삼탈모 카페 회원분의 질문입니다. 닉네임은 이노얌이라고 하는 닉네임을 쓰시는 분이시고요. 질문 내용을 보면 아보다트 사용 중인데 머리카락이 많이 빠지네요. 원래 이런가요? 의문이 드네요. 효과는 언제쯤에 나타나시는지 궁금하다는 말씀이십니다.
네, 그 아보다트나 프로페시아는 그 소위 이제 치료를 할 때 초기에 머리가 좀 더 빠지는 걸 이제 shedding 현상이라고 하는데, 그런 shedding 현상이 없습니다.
음, 없죠.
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약을 먹어서 머리가 더 빠진 건 아니고, 뭐 약을 먹고 그 즈음부터 머리가 더 빠졌다면 그건 다른 원인이 있는 겁니다.
네. 음, 음,
그러니까 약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거고, 아보다트나 프로페시아나 약을 먹게 되면 보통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있으면 효과를 보는데, 그 효과라는 게, 효과를 보는 분들은 어떤 분들은 모발이 좀 굵어지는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하는 그런 게 효과일 수도 있는데, 또 어떤 분들은 아무 효과도 아무 변화도 없을 수도 있습니다.
네. 음, 탈모약을 먹었을 때요.
어, 탈모 그 아보다트를 먹었을 때도.
네.
그렇지만 아보다트가 효과가 없는 건 아닌 게, 만약에 그 약을 먹지 않았으면 내 머리는 계속해서 가늘어질 텐데, 약을 먹었기 때문에 아무 변화 없이 가늘어지지 않게 유지가 되는 게 그 약의 효과일 수도 있습니다.
음, 음,
그래서 실제로 약의 효과는 한 달 반이나 두 달 정도 지나면 나타나지만, 그 효과라는 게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뭐 모발이 막 뭐 덜 빠진다든지, 또는 모발이 막 굵어져서 굉장히 막 힘이 생긴다든지 이런 변화까지 아닐 수도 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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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기 때문에 효과라는 걸 약물을 복용하고 나서 피부로 느껴지는 게 없다고 해서 이 약이 나한테는 맞지 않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
그렇군요.
네.
계속 진행되는 남성형 탈모증, 즉 뭐 이런 얇아지는 탈모증을 위해서는, 관리를 위해서는 꼭 계속 먹어줘야 된다.
네네.
최소한은 지킬 수 있다.
네.
이런 거.
어차피 먹는 약은 장기적으로 보면 유지하는 게 목적입니다.
음,
약을 먹고 굵어지고 좋아지는 사람도 있다고 했는데, 그것도 최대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까지이지 계속 먹는다고 계속 굵어지지 않습니다.
네네. 음, 그렇군요.
그 이후에는 어차피 유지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유지밖에 안 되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어, 변화가 없다고 해서, 변화가 없다는 건 내가 느껴지는 좋아지는 그 느낌이 없다는 건데, 그렇다고 약의 효과가 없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.
음, 음, 네네. 그렇군요.
네.
약은 그냥 꾸준히 믿고 드시는 게 좋겠습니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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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감사합니다, 원장님.
네.